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재미있는 기억력 테스트로 여러분이 치매인지 아닌지 알려드립니다. 총 10문제 중 몇 문제를 맞췄는지 확인하시고 여러분의 치매 테스트 결과를 확인해보세요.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나 버섯이 당신을 응원할 것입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아래 그림과 순서를 영상이 끝날 때까지 기억해보세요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앞에 그림과 순서가 같은 것은 무엇인가요? 맞히셨다면 1점을 획득하셨습니다. 이제부턴 기억할 게 점점 많아집니다. 아래 네 자리 숫자를 잘 기억해보세요. 기억을 유지하시고 같은 숫자 한 쌍을 찾아보세요. 이번에도 맞히셨다면 1점을 더 추가하세요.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아까 네 자리 숫자가 무엇인지 맞춰보세요. 계속해서 맞힌 개수를 확인하시고요. 바로 네 번째 문제입니다. 맨 처음 그림 3개 중 가운 그림이 무엇인지 생각해보세요. 맞히셨다면 1점을 추가하세요. 이제 난이도를 올려볼게요. 아래 6자리 숫자를 기억해보세요. 잠시 기억을 유지하시고 다른 그림 한 개를 찾아보세요. 어허, 여기 있군요. 맞히셨다면 1점 획득. 벌써 6번 문제입니다. 앞에 숫자 기억하시나요? 맞춰보세요. 맞히셨다면 1점을 추가하시고요. 7번 문제. 맨 처음 그림 셋 중 맨 오른쪽 그림은 무엇이었나요? 맞히셨다면 나 버섯이 축하의 박수를 보냅니다. 난이도를 조금 더 올려볼게요. 아래 특수문자를 기억해보세요. 8번 문제. 앞에 특수문자와 순서로 맞는 것은 무엇인가요?
이거였군요. 맞히셨다면 1점을 추가하세요. 맨 처음 그림 아직 기억하실까요? 첫 번째 그림은 무엇이었나요? 이거였군요. 맞히셨다면 1점 획득. 마지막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오늘 정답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? 지금까지 마치신 개수를 확인하시고 테스트 결과를 확인하세요. 모든 문제가 끝났습니다. 나 버섯이 여러분의 결과가 정말 궁금한데요. 만약 5문제 이상 맞히셨다면 건강한 두뇌로 당분간 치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반대로 5문제도 맞히지 못하셨다면 두뇌 건강과 치매 예방을 위해 나 버섯이를 믿고 꾸준히 테스트에 도전해보세요. 분명 만점 받는 날도 올 것입니다. 그럼 오늘도 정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일 또 만나요. Thank you.